십삼 페이지 들어왔습니다. 제곱근의 성질이라고 나와 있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제곱근에는 어떠한 성질이 있는가? 자, 양수 a의 제곱근은 루트 a와 마이너스 루트 a, 이거 루트 a와 마이너스 루트 a 얘가 있어. 근데 이거는 제곱하면 a가 된다. 지금 이거를 어떻게 얘기하냐면 그래프로 이렇게 그려서 짠짠짠짠 기억하시죠? 그래서 y는 x의 제곱일 때 보세요. 요게 양수 a가 되고요. 또로록 또로록 너는 누구니? 네, 저는 제곱근 a입니다. 너는 누구니? 네, 음의 마이너스 마이너스 제곱근 a입니다. 이렇게 두 가지가 있단 말이야. 그래서 지금 여기서 나와 있는 것은 양수 a의 제곱근은 어떤 수를 제곱했을 때 a가 된다. 누구니? 네, 요거 두 개 a의 제곱근이 있어. 두 개가 있어. 근데 얘네들을 제곱하면 뭐가 돼버려? 네, 여기 있는 거 a가 되는 것입니다. 제곱하고 제곱해서 a가 된다. 이 얘기 끝이지. 이렇게 나와 있고, 그래서 우리가 바라보는 것이 바로 이런 내용인데, 요거, 요거 다시 한번 바라보시면요. 어떤 내용이냐면, 자, 루트 a에, 자, 루트 a의 이 전체를 제곱하면 a가 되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루트 a 이거를 제곱해도 이것도 a가 되는데, 보세요. 제곱 안에 있는 마이너스는 의미가 없어. 이거는 플러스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잘 고민을 해봐. 제곱하고 루트는 이게 사실 서로 없어져 버리는 거야. 그리고 홀라당 나오는 거야. 그냥 이렇게 나오면 되는 거야. 얘랑 얘가 없어지고 그대로 나오면 되는 거야. 그런데 봐. 어떻게 하면 나오냐라고 물어봤을 때 요 a가 뭐일 때? 그렇죠. a가 양수일 때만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음수일 때는 다른 형태를 취합니다. 언제나 양수일 때만 홀라당 나오는 거야. 음수일 때는 이런 거 적용이 안 돼. 그것만 잘 기억하고 있어. 지금 여기서 그래서 그냥 우리가 아무 생각 없이 쳐다보지만 실제로는 이 양수 a라는 거, 이 양수라는 표현이 우리한테 굉장히 중요한 표현이야. 그 다음에 두 번째 바라보시면요. 어, 여기는 내용은 얘기가 끝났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조금 더 강조해서 바라보겠습니다. 요거 보세요. 자, 모든 수 a에 대하여 루트 어쩌고저쩌고 썼네. 루트 a의 제곱은 절대값 a이면서 이것은 a가 영보다 클 땐 이렇게 되고 영보다 작을 땐 이렇게 된다. 이 말의 의미가 무엇일까 고민하기 전에 내가 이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삼의 절대값을 쓰면 뭐죠? 얘는 삼이죠. 마이너스 삼의 절대값을 쓰면 얘는 뭐죠? 얘도 삼이죠. 그래서 요걸 우리가 다시 한번 정돈해 볼게요. 어떤 x의 절대값을 썼는데 얘가 삼이 됐다. 이 말의 의미는 x가 삼일 수도 있고 x가 마이너스 삼일 수도 있다. 이렇게 이거랑 이거를 두 개를 한꺼번에 이런 식으로 표현하고 있다라는 거야. 다시 표현이 이거와 이거를 한꺼번에 표현하고 싶어. 그럼 어떻게 표현하지? 이런 수학적 기호로 표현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건 실질적으로는 우리한테 두 마디를 해주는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절대값이 만약에 이라고 쳐봐. 이거는 뭐냐면 엑스 마이너스 삼이 이일 수도 있고, 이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 엑스 마이너스 삼이 마이너스 이일 수도 있다라는 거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두 마디를 얘기하는 것이다. 이쪽으로 넘어가니까 x는 오가 되겠고, 여기서 넘어가니까 x는 삼이니까 일이 되겠고, 그렇게 해서 이거랑 이거를 두 개를 동시에 표현할 때 이런 표현을 쓰고 있다. 여기까지 하나 봤고요. 우리가 절대값에 대한 얘기를 우리가 보는 거야. 그 다음에 봐. 예를 들면 봐봐. 삼에다가 절대값을 쓰면 그대로 삼이 나왔다는 것을 우리가 x에다가 절대값을 썼어. 그럼 얘가 뭐가 되냐면 그냥 x가 돼버린 거야. x가, x가 그대로 x가 됐다는 말의 의미는 무엇이냐면요. 얘가 플러스라는 뜻이야. 얘가 양수일 때는 그 절대값이 없어지고 그냥 홀라당 나오면 그거로 끝나는 거야. 그런데 봐. 마이너스 삼에다가 절대값을 썼어. 이거는 뭐라고 쓰냐면 요 안에 있는 마이너스 삼이 그대로 나올 수가 없어. 그럼 어떡하지? 이 앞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여. 왜 마이너스를 붙이냐면 얘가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를 붙임으로써 이 전체를 플러스로 만드는 거야. 얘는 항상 플러스야. 그러니까 얘가 항상 플러스가 되기 위해서는 요 안에 있는 요 안에 있는 요 마이너스 값은 그대로 나올 수가 없다. 마이너스를 붙여야 된다는 거야. 이 말의 의미는 이거야. 어떤 x가 있으면 얘가 x가 그대로 못 나오고 마이너스 x가 붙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요. 여기 있는 얘가 이 자체가 마이너스 값이 되는 거야. 그래서 마이너스를 붙임으로써 이 전체는 플러스가 나오는 거야. 우리가 초등학생이 아니, 아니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가 붙어 있다고 해서 어, 선생님 마이너스 x 얘가 마이너스예요. 이런 미친 소리를 하면 안 돼. 마이너스 a가 어떻게 마이너스가 되냐고. 이게 마이너스면 이 전체는 플러스가 돼버리는 거란 말이야. 그걸 자꾸 잊어먹으니까 이 동네가 헷갈리는 거야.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다시 봅니다. 절대값 x는요. 이거는 두 가지로 표현할 수 있어. x라고 표현할 수도 있고 마이너스 x라고 표현할 수도 있어. 이 말의 의미는 뭐냐면요. 얘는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양수일 때, 얘는 x가 음수일 때. 결론입니다. 결론. 자, 중요한 결론. 얘가 뭐죠? 그렇죠. 얘가 플러스입니다. 얘가 뭐죠? 얘도 플러스라고요. 둘 다 플러스라고요. 플러스. 선생님 여기 마이너스가 붙어 있는데요. 어, 그런 소리 하시면 안 됩니다. 슬퍼요. 네, 둘 다 플러스, 플러스가 되는 것이다. 선생님 이 얘기를 왜 하셨나요? 라고 하면 바로 이것 때문에 그러는 거야. 여기서 보시면요.
삼의 제곱을 썼어. 거기다가 루트를 썼다고 쳐봐. 그럼 얘가 뭐가 되냐면 얘랑 얘랑 홀라당 없어지면서 그냥 삼이 나와요. 근데 봐. 마이너스 삼에 여기에 제곱을 쓰고 루트를 썼어. 그러면 얘랑 얘랑 홀라당 없어지고 마이너스 삼 이렇게 쓰지 않는다라는 거야. 왜냐면 얘가 없어지기 전에 이 제곱은 이미 얘를 없애버려. 먼저 없애버린단 말이야. 없애버리니까 얘가 이렇게 못 나오고 이 앞에 뭘 붙여? 마이너스를 붙여버리는 거야. 그래서 전체를 플러스로 만들어 버리는 거야. 그래서 잡아, a의 제곱을 쓰고 루트를 썼다는 것은 이것은 a의 절대값을 쓴 거와 똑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며 얘는 a로 나올 때가 있고 마이너스 a로 나올 때가 있다라는 거야. 그럼 얘는 뭐냐? 이거는 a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얘는 a가 영보다 작을 때. 자, 이제 늘 하던 얘기. 누구세요? 네, 얘는 플러스입니다. 누구세요? 플러스입니다. 둘 다 플러스라는 거야. 그것만 계속 기억하고 계시면 이 동네는 틀릴 게 없어. 즉, 얘가 뭐야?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 신경 쓰지 말고 이 전체는 항상 뭐가 된다? 늘 플러스가 된다. 이 모양에 속으면 이건 너무 슬퍼. 네, 여기까지 했습니다. 좋아요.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